대담한 플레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서포 뭐 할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냥 잘하는 거, 니가 잘하는 거 물어보지 말고 니가 서포 하던 거. 럭스 많이 하면 럭스하고 그냥 하던 거 해, 하던 거. 나머지는 우리한테 맡기고.
감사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이거저거 주문하면 안 돼. 가장 잘하는 거 시켜야 돼. 잘하던 뽀삐 서포? 아, 아니죠. 무슨 서포, 뽀삐가 서포트가, 아, 가긴 가나? 아, 그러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마나버그로 그 AP 서포트 하면 되네. 자이라, 럭스, 벨코즈 이런 거. 자이라, 럭스, 벨코즈, 마나 많이 쓰는 브랜드 뭐 이런.
용수님 추천 감사합니다.
디포터가 짱이네.
에이지니 모두의 팬 쿠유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민교현님 롤 하고 싶으면 참여하세요.
난겨울님 추천 감사합니다.
First Blood.
아, 까비. 아우엘리온 이제. 아우엘리온은 그래도 갱은 된다.
더블 개 님 추천 감사합니다. 한승원 오시라펠님 추천 감사합니다.
오, top라인까지 쏠게 당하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레이브즈 올라온다.
경탱이 오세요 BC 이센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특성에 명상 3개만 찍으면 됩니다.
이거 달빛 추천 감사합니다.
그러면 마나 7.5%인가 올라간대요. 진짜 개많이 차요. 마나 진짜 개많이 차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드는 내가 6레벨 찍고 나서부터 풀어줄 수 있는데.
미스테리 급여 3 맥시마이트 빵꾸뽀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너무 빠른데?
아싸노단장님 추천 감사합니다. K데타 지미케이디 슈퍼 거기랑 사원감님 추천 감사합니다.
초반에는 미드 안돼. 못 풀어줘. 와, 아우엘리온 탑가이 로밍. 이 새끼 부캔가 보네. 야, 로밍 잘하네. 오, 잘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혼자서 다 풀어버리네, 그냥. 근데 아웃솔 크면은 녹턴으로도 못 잡을 수 있어. 아웃솔이 영겁의 지팡이랑 그리고 체력이 들어있는 아이템이 코어거든. 체력템이 코어라서.
아루루라님 추천 감사합니다. AH3054님 추천 감사합니다.
내 영향력이 더 커지고
희한 물결표님 추천.
아, 미치겠다.
당했습니다.
아이템이 너무 빨리 나왔어. 아, 아이템 너무 빨리. 아,
예비역 병장님 추천 감사합니다.
6분에 카탈 신속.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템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어파리오님 추천 감사합니다. 소주바라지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렐리아님 뭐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분은 뭐해? 왜 팀원을 낚시해 나를? 올라오는 것처럼 나 점멸이 있는지 알았다.
감사합니다.
나를 낚시한다 팀원이. 점멸 있는 척.
로우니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골렘 타려고? 아, 그런 거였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거 잡아야 되는데 그냥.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와, 이거 어떻게 푸냐? 그레이브즈는 가만히 있는데. 어이구, 어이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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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래로 푸자, 아래로.
온다 온다 내려온다. 온다 온다 온다. 그렇지만 준비. 걸렸다 걸렸다.
가나다나가낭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레이브즈 끌고 올 텐데.
란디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일단은 topline은 또 풀기 힘들어요.
얼짱할아버지
카사딘이 탈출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미드 보스로 만나야 돼.
추천 감사합니다.
이거는 미드랑 봇라인만.
9372 국관아트에서님 추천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이렐리아 들어가면은 이제 앞궁 누를 거야.
국건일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거 궁만 쓰게 하면 되는데. 궁. 나이스. 파워게임으로 가야 돼 이거. 이거 드세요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타워 돈 먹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타워 골드로 먹자 우리가.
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거 땡겨버리네. Mid, mid, mid. 아, 근데 로밍이 너무 빨리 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온다, 온다, 온다. 자, 현재 그 명상 두 번째 줄 천둥군주 위쪽에 있는 게 3개를 찍게 되면은 0.75입니다. 0.75인데 이게 7.5로 올라가요.
제압되었습니다.
0.75가 10배가 돼서 7.5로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 서포터분들은 뭐 해야 됩니까? 마나 존나 많이 쓰는 애들 한 다음에 그 3개 찍으세요. 브랜드 서포, 럭스 서포, 벨코즈 서포 한 다음에 그 3개만 찍으면 7.5. 마나 팍팍 차요 그냥. 블리츠 이런 거 하면은 재미가 없고 그냥 마나로 그냥 막 쓸어 담아 그냥. 지금 이거는 프로게이머들까지 특성해가지고 그 꿀 빨고 있다라는 소문이, 특성 3개에서 발생하는 거 5개는 그대로, 1개, 2개, 3개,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4개, 5개는 찍으면 안되고 1개, 2개, 3개에서 발생한다고 딱 3개만 찍으래. 근데 이거는 예전에 그 플라스크 버그 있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는 부패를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그런 게 아니고 그냥 그 자체적으로 되는 거라 정지시키기에도 좀 그런 것 같은데. 야, 너 씨발 왜 버그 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나 개새끼야. 나 원래 명상 3개 찍어 새끼야. 어쩔 거야 씨발 새끼야. 나 원래 3개 찍어. 그러면 뭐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부패하고는 달라요 님들. 부패는 내가 샀다가 팔았다 이거 막 그거 하는 거잖아. 근데 이거는 그냥 3개의 특성만 찍으면 끝이잖아. 특성 3개만 원래 하는 거라서 이게 라이엇이 못 건드려.
바다스베님 추천 감사합니다.
나 원래 3개 찍어 하면은.
한캐님 추천
물약 먹고 출발하는 거 있어요. 근데 제가 볼 때 그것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마나를 쓰는 애들한테는,
진동전사 전혜성 김신호님 추천 감사합니다.
마나 사용하는 애들한테는 이게 직방이야 지금.
살랑살랑 쪽쪽 우리 사랑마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럼 뭘 세 개 덜 찍어야 함? 아니 개새끼야, 그 씨발 명상 반대 있는 거 그거 덜 찍으면 되지 개새끼야. 애들아 저 새끼 가서 패라 그냥. 안되겠다.
네, 돼지, 한나무, 미나리 미나리,
와, 애들아 쟤 가서 데리고 가서 패. 명상 반대 거 빼면 되지.
소이소이소이 추천 감사합니다.
야, 데리고 가서 교육시키고 와. 안되겠다. 애들아 참교육 한번 가자.
귀여워 수호천사님 추천 감사합니다. 수호설사 건빵만 38년 생리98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님들 혹시 프로게이머 거 아이디 검색 가능하신 분? 프로게이머 명상세계 쓰나 안 쓰나? 내가 볼 때 쓸 것 같은데.
랭허 SJ1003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원코 만나네. 프로게이머들 쓰면은 우리도 써도 되는 거야. 프로게이머 쓰나 안 쓰나 일단 간 좀 보자. 호에서 봤는데 다 써요? <coughs> 그러면 써도 돼. 프로 쓰면. 프로 쓰면 써도 됩니다. 왜냐? 우리 정지시킬 거면 프로도 정지시켜야지.
필수추천님 추천 감사합니다.
우리 정지시키기 전에 그 프로부터 해야 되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포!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길 수 있겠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조빅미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웃소 라일라이. 관전하기 탭 보니까 BBQ 템트도 쓰네.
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진짜? 그러면 써도 되겠다. 프로게이머들 다 쓰면은. 오케이 오케이. BBQ 프로도 써. 안 쓰면 손해다. 그럼 프로들도 쓰면은.
사신마 코리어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양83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일장수원님 추천 감사합니다.
나이스!
별까기 홍수님 추천 감사합니다.
와, 저기 안 가버리네. 님들 끝나고 알려드릴게요. 끝나고 질문하지 마세요. 이거는 뭐 프로들도 쓰고 있다라고 하니까 알려드릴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풋살 아울토 물결표 아트 사정 파이팅 1645님 추천 감사합니다. 중독되었을 양아지역 구분니트님 추천 감사합니다.
진에어 쿠잔도 쓰고 있고 다 쓰고 있어. 근데 이거 프로들도 참 난감하겠다. 왜냐면은 프로 말고 아마추어들이 써가지고 자기들 이기면 빡치잖아.
그니까 프로들도 안 쓰긴 애매하겠네. 아마추어 애들은 쓸 거니까.
시베리아
안 쓰면은 자기 져가지고 떨어지고 그러네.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나이스. 아, 얼추 비슷해졌다 이제. 방마저 이제 증가했고. 녹턴 드라사르
로스지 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냥 뭘 가도 다 좋은데 좋은 것 중에 고르는 거예요. 그니까 녹턴이 궁을 키면은 애들이 뭉쳐. 뭉치는 애들이 되게 많아요. 그럴 때 이게 히드라가 효과가 진짜 그 대박이라,
서울시사동
뭉칠 때 평타 히드라 평타 하면은 데미지가 광역으로 70씩 다 깎아고 뭐 그 있어.
마지스 스타 천성 전사사례 필생 영호오님 추천 감사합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전체말로 팀원한테 말하는 척, 팀원하고 싸운 척.
적을 처치했습니다.
발연기.
꽃승현님 추천 감사합니다.
팀원하고 약간 싸운 척에 발연기 좋구요. 근데 연기 안 통했어. 바로 뛰었어 얘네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리얼 하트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타카사딘 하나봐. 그런가봐. 카사딘 top 하는 게.
5월 19일 아카르 추천 감사합니다.
얘네들 지금 그게 없네요. 방어력이 없네. 추가 방어력이 없기 때문에 어떤 분이 아까 드라사를 안 가나요 막 그랬지. 그러면은 드락 말고 끝자락이.
포레버 유뮤증 피읍 결과님 추천 감사합니다.
근데 녹턴 해보니까 끝자락하고 좀 안 맞던데. 끝자락하고 장막키면은 둘 중에 하나 발동 아닌가요?
카페모카 가드님 추천 감사합니다. 콩순이 콩순이 크램프라님 추천 감사합니다. 삐삐삐삐
아, 이거 한 명이 누가 top을 가는 게 좋긴 했는데 너무 멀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학살 중 학살 중
캬사겹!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와, 힘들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힘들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진짜 힘든 상대를 만났습니다, 방금은.